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4년 1월 첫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알톤스포츠 올랐는데 마니님이 이게 내가 네 번째가 아니고 이제 네 번째였는데 다섯 번째로 올라가는 알톤스포츠를 내가 공부했던 것 같은데, 스포츠 알톤, 여기서 검색하면 안 되네. 내 채널로 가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내 거가 나오잖아, 맞지? 알톤. 23년 7월에 공부했던 알톤스포츠 기억이 안 난다. 다시 봐야지. 자, 알톤스포츠 시총이 투자지표를 누르면 시총이 어디 갔노? 시세. 시총이 400억이야. <laughs> 시총 마음에 들고 400억짜리. 자, 주식수가 1200만 주, 외국인이 2%, 매출액 500억에 영업이익이 20억이다. 이익률은 4%, 부채율도 괜찮고, 일단은 400억짜리 PER가 마이너스네. 자, 눌려보자. 알톤스포츠 기억이 안 나. 3개월 차트, 1년 차트, 3년 차트, 5년 차트, 10년 차트. 아, 전형적인 우하향의 수평을 달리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 때 1300원 대비 3배 올랐으니까 그때 3배 올랐으면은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아, 다 1900원, 1900원이니까 거의 50%, 60%, 70%, 3, 38에 3, 37에 21, 3, 6, 18, 60% 하락이면은 6, 4, 24, 160억까지 갔을 때도 있었나? 환장하겠네. 시총이 160억 갔을 때도 있었네, 코로나 때. 그런데 지금은 뭐, 와, 이거 뭔데? 자전거 회사 아이가. 자, 뉴스. 전기자전거, 전기자전거 즉시 수리하세요. 아, 이거 카카오 전기자전거 공급하는 그거 아이가? 알톤스포츠, 세포 임상 치료제 임상. 아이고, 그래 봐라. 자전거 하면 되는데 이렇게 뭐 바이오에 손을 대는 것 자체가 웃긴 거지. 자전거 업체 최초 500와트 모터 탑재했다. 주식 매수 선택권, 이런 것들도 뉴스가. 알톤스포츠가 임직원 4명에게 스톡옵션 부여, 이런 것도 뉴스가. 참 어이가 없네. 알톤스포츠 전기자전거 코디악 출시, 이런 건 뉴스 맞지. 자, 한번 보자. 분석. 이녹스 왜 1위니? 46%. 이녹스면 회사인 것 같지. 이녹스 지주회사인가? 코스닥에 94년에 설립돼서 10년에 상장. 전기자전거, 공유자전거.
매출 18년부터 22년까지 490, 300억, 440, 500억, 513억. 이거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19년 팬데믹 이후로는 흑자로 돌아섰네. 20년이 팬데믹인데 맞지? 돌아섰고, 당기 순이익이 적자가 22년도에 났네. 이건 왜 났지? 순이익이 적자가 나는 거는 그 기존에 있는 거를, 기존에 있는 상품이 손해 본다든지 뭔가 이렇게 그 세금을 더 낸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소송이 졌다든지 이런 거, 안 줘도 될 돈이 확 나가가지고 보통 적자가 되지. 아니면 영업이익이 흑자인데 순이익이 적자라는 거 맞잖아. 영업이익은 원가 플러스 판매비 관리비만 빼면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세금 떼야 되고 또 뭐고 기타 수익, 기타 비용 더하고 빼야 되고, 금융수익 이자, 그 은행에서 빌린 이자 또 빼고 더하고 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세금까지 떼가지고 그 당기 순이익이 나오는데, 얘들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기타 비용이 많이 들어갔든지, 기타 비용 뭐 이런 거 소송 걸리는 거, 금융수익 이자가 갑자기 확 뭐 아니면 샀던 상품이 10억치 사놓은 게 이게 빵고가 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영원이 된다는 뭐, 혹은 또 세금이 갑자기 그 니 너들 탈세했는데 가면서 갑자기 빵 맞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니면 소송에 졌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겠지. 요번 1, 2, 3분기는 매출액 110억, 100억, 168억이니까 거의 380억, 500억 넘어가겠다 맞지? 380억에 23년 2분기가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네. 생각보다 돈을 잘 벌고 그런 회사는 아닌 것 같다. 맞잖아. 분기마다 흑자가 아니고 적자가 나는 데도 있네. 자본금은 64억 그대로고, 영업활동 현금으로 돈이 안 돌았을 때도 있고 돌았을 때도 있고, 이자 발생 부채는 72억밖에 없는 거라 가지고 부채에 대해서는 괜찮고, 자본 유보율 300% 뭐 괜찮고, 괜찮고 뭐 여유가 없으니까 자본 유보율이 300%다. 부채 비율은 40%고, 유동성에 대비하고 이런 건 있고, 이자 발생, 이자를 내는 것도 없으니까 유동성을 대기하고 안 하고도 뭐 상관없이, 그러면 얘들은 배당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배당을 줄 여력은 없네. 유보율이 300%밖에 없어가지고. 왜 유보율이 300%밖에 없지? 일단 한번 보자. 기업개요 다시. 자, 제품 팔아서 상품 팔아서, 제품은 공장에서 저들이 직접 만들어 가지고 파는 거고, 상품은 상품 바로 팔 수 있는 걸 가져와서 파는 게 상품이고, 연구비는 6억 정도를 쓴다. 6억 정도밖에 안 쓰나. 500억짜리 매출에 1% 정도밖에 안 쓰나.
평균 근속연수는 7년 4개월 정도 평균 그리고 수출은 2차전지 소재 이런 거는 뭐 100% 수출인데 이게 혹시 매출 얼마 차지하겠노? 이런 거는 테마를 전기 자전거도 있고 2차 전지 소재, 2차 전지 막 이런 것들로 봐라. 상품이잖아. 그럼 배터리겠지. 배터리. 2차 전지 배터리. 배터리가 그냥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아니고 자전거에 들어가는 배터리 아니겠나? 그것까지 모르겠다, 맞지? 그리고 중국 공장 SR 이녹스 벤처 투자조합의 지분이 없네. 중국의 공장 있다. 142억짜리 지분율 100% 가지고 있다. 자산이 주가란다. 시총이 400억짜리가 자산 142억짜리를 가지고 100% 지분 가지고 있다. 저거만 팔아도 맞지? PB 자전거 한번 보자. 자전거 땡기겠나 근데 이게 땡기나? 야, 이런 디자인. 코디악, 아, 요게 신형 코디악 출시했던 것 같아. 500와트 거. 잠깐만. 와, 이거 모터 작살나네 이거. 500와트 거. 전기 자전거 코디악. 이거잖아. 이거 몇 번 본 것 같은데. 우리 원룸 그 밑에도 서 있던데. 요런 식 코디악. 이거 얼만데 이거? 비싸다 이거. 얼만데? 코디악. 발매 예정? 돈이 아직 안 났네. 이거 이런 건 얼마고? 이거 검색해 볼까? 코디악. 알톤 전기 자전거 가격 220만원, 230만원, 150만원, 100만원. 이걸 100만원, 200만원 주고 산단 말이가. 전기 자전거를, 저거를 이걸 230만원 주고 산단 말이야. 야, 100만원 사겠지. 맞지? 사겠지. 산다 치자 그래. 좋다. 전기 자전거, 컴포트 자전거, 로드 자전거, 하이브리드 자전거, 폴더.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핸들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뭐 MTB 도로에 타는 거 사이클 같은 장점을 합친 걸 하이브리드라고 그러고, 미니 폴딩, 미니벨로, 발통 작은 거, 이런 걸 미니벨로로 그러고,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컴포트 산악 자전거는 말 그대로 산악 자전거. 그러니까 얘들 자전거밖에 없는데. 용품 이런 거 해봐야 뭐 맞지? 고객 서비스, 메카닉 스쿨, 전국 대리점, 기업 정보, IR 자료 있나? 이노베이션, 국내 자체 생산 방식의 메이커, 삼천리 자전거가 알톤인가? 알톤은 삼천리하고 다르잖아, 맞지? 10만 회에서 10만 회, 업계 최대 규모의 자가 생산 공장, 중국 공장, 알톤 스포츠, 베스트셀러 모델. 야, IR 자료가 없다.
IR 자료가 없다. 알톤 DNA 가치체계 한번 보자. 회사의 가치체계. Grow together, glow tomorrow, 이녹스 최고 인재와 프라이드 이녹스. 아, 이녹스 그룹 산하잖아. 이녹스 그룹을 만든. 그럼 이녹스 그룹이 어떤 산하? 이녹스 그룹, 이녹스 산하, 이녹스 코퍼레이션 맞겠나? 이녹스 산하에 알톤 스포츠 다 있네. 여기에 이녹스의 계열회사 이녹스. 이녹스가 윤리경영 재무 이거 이녹스가 투자정보 IR 자료 없나? 상장정보 이녹스. 이녹스도 상장되어 있는 모양이네. 2006년에 시총이 이것도 900, 이건 지주회사니까. 계열회사 소개. 이녹스 첨단 소재 2차 전지겠지. 반도체 소재, 아, OLED, OLED. 알톤 스포츠 아이베스트 경영 컨설팅 신사업 투자하는 거고. 자전거가 저렇게 해가지고 되겠나? 잠깐만. 이거 알톤 스포츠, 알톤몰 가보자. 자전거. 야, 베스트 상품 하이브리드 자전거, 그냥 전기 자전거 아니란 말이야. 40만원, 40만원, 58만원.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190만원, 220만원. 와, 솔드 아웃 190만원. 원통형 배터리 28만원. 요거는 모양 좀 괜찮다. 맞지? 근데 전기 자전거가 이마이 비싸나? 그래서 전기차가 그만이 비싼가? 요거는 이거는 후기 기획전 알톤 유튜버. 요거는 이래 봐가지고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다시 들어가 보자. 자, 일단 특별하게 재무에 대해서는 크게 나오는 거 공시 들어가 가지고 전기가 얼마나 팔리나 한번 보자. 분기 보고서, 서비스, 상품, 제품 용역, 알톤 80%, 알루미늄 자전거가 80%, 380% 차지하고, 쇠로 만든 거는 7%, 27억, 카본으로 된 거는 7억 봐라. 아, 2차 전지 소재는 8%밖에 안 돼. 8%. 상품 2차 전지 소재? 2차 전지 소재는 뭐야 얘들? 2차 전지 소재, 매출 수주 상황, 2차 전지 소재. 2차 전지 소재는 얘들 뭘 말하는 거지? 2차 전지 소재 35억밖에 안 되는데 전체 350억 중에 18%밖에 안 되는데 일반 수주 상황. 그리고 얘들은 그 국내 자전거 산업의 선도적인 구조 그리고 그 후발업체들에게는 큰 진입장벽이 되고 있다. 아, 많은 양의 자전거를 공급하는 회사는 잘 없다는 소리잖아, 맞지? 하긴 사실 요즘 자전거 삼천리 알톤 이런 거 말고는 다 수입산 이런 건데 관공서에서는 수입산 이런 거 받을 수 있겠나, 맞지? 못 받잖아. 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요거 good design 알톤, 아, 요 바로 일렉트로닉 전기 자전거 5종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무슨 참, 뭐 산업의 성장성 이런 게 특별하게 나와 있는 게 없다, 맞지? 2차전지 사업의 개요, 2차전지 특수자전거 없잖아. 이게 봐, 없어. 이게 내용이 없어. 주요 서비스 봐도 안 나와. 원재료 생산 설비 눌러도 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없네. 매출 수주 상황, 그 2차전지가 뭐의 2차전지인지 소재. 야, 그런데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지? 2차전지, 2차전지, 2차전지 없잖아. 재무 상태 한번 보자. 재무 상태표. 현금성 자산 매출 채권 43억에서 73억, 30억이 불어났잖아. 매출 채권을 얘들이 얼마 만에 회수되는지만 확인하면 되잖아, 맞지? 매출 채권 회수율. 자, 매출 채권이 언제 얼마만큼 돌아오느냐. 저 뒤에 가면 있지. 매출 채권 회수율. 이거. 자, 재무제표 배당, 재무에 관한 사항. 매출 채권 30% 봐라. 아까 매출 채권이 30억이 증가했잖아. 아까 어딨나 한번 보자. 재무상태표. 매출 채권이 43억에서 73억, 30억이 증가했잖아. 매출 채권이란 말이 뭐고, 매출 팔았는데 채권 받을 권리 못 받았던 소리야. 물건을 팔았는데. 자, 그게 언제 들어온다고? 어딨노? 아까 뭐 봤노? 이거지. 30% 대손 충당금을 설정했다. 매출 채권에. 팔았는데 돈 받을 거에 대손 충당금 대신 손해볼 거를 충당해서 설정해 놓은 금액이 30%다. 30억에 30%? 3, 3은 9. 9억이 못 받는다는 소리야. 아이고. 작년에는 32억, 32%. 저작년에는 39%. 그러니까 얘들이 대리점에 납품을 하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공부했던, 얼마 전에도 공부했던 뭐 여러 가지 뭐 있노? 갑자기 생각 안 나노. 뭐 이게 뭐 지니언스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또 삼성 이런 데 납품하는 뭐 슈프리마 이런 데는 기업 대 기업으로 납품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큰 기업에 들어가는 거는 띠을 확률이 적어서 0.3% 이렇게 하는데, 얘들은 일반 대리점에다 납품하고 하다 보니까 못 받을 확률이 30%. 그러니까 아이고, 100만원치 팔면 30만원을 못 받을 확률이 있다는 소리잖아. 빵꾸 날 걸 대비해서 설정해 놓는다잖아.
야, 빚 좋은 개살구지. 그러니까 영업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되는구나. 요건 그렇다 치고, 자, 배당은 줄 여력이 없었고 못 주고, 다시 재무제표 한번 보자. 재무상태표, 매출채권 그렇고, 재고자산은 138억에서 재고는 줄었다. 괜찮지. 자, 부채 외상값은 줄었고, 기타 유동부채 줄었고, 비유동부채, 부채 주는 건 괜찮지. 자본금 63억 그대로의 이익잉여금, 결손금이 없다. 얘들이 쌓아둔 돈이 없다. 아, 이게 마이너스니까 배당을 주고 싶어도 못 주지. 이익잉여금에서 배당을 주거든. 근데 이익잉여금이 배당금이 없으니까 얘들이 만약에 사업을 확장한다라고 했을 때 뭐 신모델을 개발한다고 돈을 막 끌어모을 때 있는 돈에서 끌어모아서 써도 되지만 아니면 신주를 발행해서 해야 되는데 신주를 발행하면 좋아하겠나? 그러면 뭐 그 유상증자를 하겠지. 삼자 배정. 뭐 그러면 여기에 좀 불어날 수 있겠다. 아니면 돈을 잘 벌어서 이걸 플러스 시켜야 되는데 얘들이 뭐 한 번에 벌어들이는 이익이 한번 보자. 당기 순이익이 16억 막 이카는데 3분기에 아 요번 3개월에 13억 벌었네. 까먹은 게 이마이 된단 말이잖아, 맞지? 야, 그러니까 여름, 봄, 가을, 봄, 여름, 가을은 잘 팔릴 거고 자전거는 겨울은 비수기니까. 야, 이렇다. 봐라. 금융비용 3억, 이거 이자가 별로 없으니까. 기타 수익 14억, 비용 15억, 별 차이 없잖아. 그런데도 떨어졌다는 거는 법인세. 뭐 때문에 떨어졌지? 그러면 아, 그렇지. 떨어진 게 없었지. 떨어진 게 없었다. 매출이 얘들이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 거구나. 요번 3개월, 이게 9월 30일 6, 7, 8, 7, 8, 9, 7, 8, 9 3개월이 167억 곱하기 3을 하면은 3, 1, 6, 3, 6, 18, 480억 가까이 나와야 되는데, 1, 2, 3, 4, 5, 6까지는 비수기도 있고 하니까 전체적으로는 매출이 380억밖에 안 된다는 소리네. 작년 3분기보다 못 나왔고 실적도 박살났고 다 박살났나. 근데 EPS는 잘 나왔는 128원, 128원 곱하면 많어. 128 곱하기 0.3은 더하기 128은 166원. 얘들 주가가 얼마였노? 3260원, 3260원 나누기 168은 PER가 19다. 19. 19가 어딨노 이거? 알톤스포츠. PER가 19면 굉장히 높은 거 아이가 맞지? 근데 여기서 테마를 받을 수 있는 건 전기 자전거 뭐 이런 거.
성장성이 있나? 이거 땡기나? 안 땡기는데? 이거 재무로 봐도 그렇고 배당도 그렇고 뭐 이렇게 그거 뭐고 돈 받아내는 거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도 그렇고 현금 흐름표 한번 볼까? 현금 흐름표 봐봐래. 영업활동 현금 흐름 7억 플러스인데 투자활동 현금 흐름 투자할 여력이 없다. 유입액이라는 거는 들어왔단 소리거든. 뭘 팔았노? 리스 채권 감소, 리스 채권, 채권 리스해준 채권을 수거했단 소리지. 유형자산 1200만원치 수거했고 투자활동 현금 유출액 투자한 게 1억 9천치. 이거 뭐고 금융자산 돈놀이하는데 8,700만원. 유형자산 요게 투자한 거지 8천만원. 근데 8천만원 투자해가 뭘 한단 말이야. 무형자산 1,800만원. <coughs> 재무활동 17억 썼다. 어디에? 단기차입금 갚는데 10억, 리스 부채 갚는데 7억. 의미 없다 이거. 얘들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도 별로 없고, 맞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돌아오는 것도 별로 없고, 뭐가 마음에 드노 이거를. 이걸 왜? 나는 안 땡기는데. 끝!